탕탕 후리 후리.
뾰TV. 안녕하세요, 오랜만입니다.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셀카 모드 하면은 화면이 가깝나? 너무 얼빡샷인데? 그렇다고 이렇게 멀리 들면 너무 멀고 어쩔 수 없이 얼빡샷으로 간다. 저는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 지금 올리브영 가서 뭐 좀 사고 싶어가지고 여드름 패치 같은 거랑 눈썹 그리는 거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요즘 남자들도 자꾸 관리하는 시대다 뭐다 친구들도 눈썹 문신을 한 애들이 있길래 나는 문신까지는 좀 그렇고 그냥 그리는 거 한번 사보려고. 탕탕 후루루루루. 방금까지 그 릴스 쇼츠를 몇 개 좀 보다가 갑자기 입에서 나와버리네요. 그럼 제가 선배 맘에
탕탕 후리 후리.
그 말왕이 요즘 그 마그네틱 엄청 불렀잖아요, 알죠? 유유유유유유유유 매그네틱. 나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. 근데 올영 들어가서는 이렇게 찍으면 좀 눈치 보이니까 살짝 화면 내려야 되겠다. 또 직원분들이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. 덥다. 간만에 역시 방송을 틀고 이렇게 여름에 돌아다니기란 쉽지 않달까. 역시 올리브영은 남자한테 너무 어려운 곳이야. 혹시 그 남자 눈썹 그리는 거 따로 있을까요?
남성 브랜드로 찾으신 건가요?
네.
이쪽 보시면 다 남성 브랜드거든요.
아, 그런가요? 예, 감사합니다.
세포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 눈썹 색이 그래도 블랙에 가까우니까 블랙을 사는 게 낫겠죠? 브라운이 나을까? 내 눈썹 색깔에 대해서 의구심이 드는데요, 갑자기? 오케이, 다크 브라운으로 간다. 아니 이게 원래 이렇게 셀카 모드도 얼빡샷이냐고. 얼굴이 너무 가깝잖아. 근데 hi hi. 지금 올리브영 와가지고 요즘 또 남자도 관리하는 시대라 눈썹 그리는 걸 한번 사보려고 왔습니다. 한 번도 안 해봤거든? 그래서 눈썹 그리는 걸 한번 지금 하고 싶어가지고 싸니까 두 개 살까? 어차피 한 번 쓰면 계속 쓸 것 같은데 오반가? 하나만 살까? 이걸 한번 사보겠어. 뭐 들어오시면 딱 좋은데. 그럼 혼자 왔지. 원래 집에만 있으려다가 너무 찌뿌둥 해가지고 혼자 왔음. 금방 사고 들어가려고. 눈썹 그리는 거랑 그 여드름 패치. 근데 나만 여드름 패치 못 찾는 거야? 여기 매장 그렇게 넓지도 않은데? 저기 혹시 여드름 패치가 어디 있을까요?
여드름 패치 쪽에서 보시면
아, 바로 눈앞에 두고 여드름 패치 못 찾은 거 실화임? 뭔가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. 지금 파악했어. 하나는 여드름이 올라올 때 붙여놓는 거, 그리고 하나는 짜고 나서 붙이는 거. 두 가지거든요 지금. 짜기 전, 짠 후. 샀다.
죄송한데 혹시 구매하시는 거죠? 카드를 놓고 와가지고 계좌 이체가 안 된다 해가지고 혹시 같이 구매해 주실 수 있나요?
네네.
제가 돈 바로 먼저 입금해 드릴게요. 어쩔 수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
아, 예, 아, 예. 이것까지 같이 뭐 계산해 주세요.
제가
괜찮으신 거죠?
네네.
이체 확인되시면 해드릴게요.
아, 네.
아니 좀 수수료로 생각하시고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확인 한 번만 해주시면.
네네. 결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곤란하셨을 텐데 죄송합니다.
네, 아, 예, 괜찮습니다.
너무 급해가지고.
아, 예, 예.
수고하세요.
네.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 뭐 마침 영상이 틀어져 있었으니까. 이상 경제적인 쇼핑을 마쳤고, 살찐 게 아니고 너무 잘 자가지고 얼굴이 좀 부었어. 살찐 것도 있나?